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런 제목입니다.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시작합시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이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진보라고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하나님 명령이에요. 하나는 기도하는 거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이거 없이 신앙 성장이 없어요. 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기도와 말씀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거든요. 어, 이 두 가지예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이 두 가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놓치면 안 되고 소홀히 여기면 안 되는 일인데요. 이 두 가지는 믿는 자라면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붙들어야 하는, 붙잡지 않으면 큰일 나는 중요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근본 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주일날 예배를 잘 드리고 소그룹 모임에 열심히 참여하고 교회 봉사를 잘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할지라도 성도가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결국은 그것은 언젠가 신앙생활의 큰 문제를 야기합니다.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지만 이 두 가지를 안 하게 되면 처음에는 아무 일 없어 보이지만 언젠가 큰 일이 생겨요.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와 말씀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두 가지 하지 않은 상태에서 성공을 해도 성공이 아니에요. 두 가지 하, 두 가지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건강을 해도 건강한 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두 가지는 이걸 안 하면은 지금 당장은 괜찮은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아무 일이 없어 보이지만 나중에 큰 일이 생겨요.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언젠가 무너지게 되고 언젠가 자빠지게 되고 큰 문제나 어려움을 만나되 제대로 만나게 되면은 곧바로 쓰러지게 되는 거예요. 떠나, 주님을 떠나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왜 믿는 자는 기도를 해야 되고 성경 말씀을 읽어야 할까? 왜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될까? 특별히 오늘, 오늘은 이 기도와 말씀 두 가지 중에서 믿는 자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 한 가지만 좀 한정해서 보려고 하는데, 왜 믿는 자는 주의 말씀을, 왜 믿는 자는 성경을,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까? 하나가 뭐냐면, 다 설명할 수는 없을 거고 한 가지 보자면 한번 크게 따라합시다. 우리가 믿음으로 삼고 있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기 위함이라. 우리가 믿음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싶다면 성경을 읽어야 돼. 가까이, 적어도 듣기라도 해야 돼요. 성경을 들어야 돼요. 읽어야 돼요. 여러분, 성경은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은 책이에요. 성경은 사람의 생각이나 사람의 사상을 기록해 놓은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절대 의지, 절대 명령이 있어요. 따라합시다. 말씀이 하나님이시라. 아멘 합시다. 말씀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라면 성경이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건데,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말씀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라고 해놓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생명의 빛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고 제대로 섬기기 위해서는 성경을 알아야 해요. 성경 말씀을 제대로 그리고 확실히 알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에 관하여 성경에 나와 있는데 이 성경을 읽지 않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올바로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옆 사람을 한번 축복합시다. 성경을 읽어요. 성경을 읽어요. 어, 어, 성경을 읽어요. 우리 한 번 더 축복해요. 듣기라도 하세요. 듣기라도 하세요. 어. 우리 성경 듣기의 대가는 현호입니다. 참 잘 들어요. 읽진 않아도 잘 들어요. 근데 듣는 것도 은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는데 그 종교를 관점에 따라서 여러 형태의 종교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를테면 그 종교가 어떤 차원을 추구하는가, 어떤 어디에 가치를 두는가, 지향하는 바가 뭔가, 이 종교가 주장하는 내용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고등 종교와 하등 종교로 나눠져요. 예를 들어서 어떤 종교는 무형의 가치를 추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치, 윤리, 도덕, 영적인 것들을 추구하면 고등 종교라고 하고요. 먹는 거, 마실 거, 입을 거 그냥 주술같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먹을 거 달라고, 입을 거 달라고, 우리 자식 대학 합격하게 달라고, 좋은 거 취직하게 달라고, 여기에 함몰되어 있는 것을 하등 종교라고 해요. 또한 인간이 스스로 자신을 구원해야 하는가 아니면은 외부에서 누군가 도와줘야 내가 구원되는가에 따라서, 즉 구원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자력 종교로 나눠지고 타력 종교로 나눠져요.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자력이에요, 타력이에요? 타력이에요. 이런 거예요. 구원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지식으로, 내 선행으로, 내 구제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종교인 거예요? 자력인 거야. 근데 아무리 봐도 내 안에 선한 것이 없는 거예요. 누군가 도와줘야 되는 거야. 누군가가 내 손을 붙잡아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측면에 있어서 기독교는 자력이에요, 타력이에요? 타력 종교야. 또한 계시의 관점에 따라서 종교를 나눌 수가 있는데 특별히 자연 종교와 계시 종교로 나뉘어요. 자연 종교는 뭐냐면 사람이 지니고 있는 인간적인 본성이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여기는 거예요. 자연 종교야. 그러니까 자연 종교는 뭐냐면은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도움 따윈 필요 없고 내 생각으로, 내가 공부하는 것으로, 내가 노력하는 것으로, 내 열정으로 충분히 하나님에게 이를 수 있다. 그래서 자연 종교를 보통 이성 종교라고도 바꿔 불러요. 이에 반해 계시 종교는 뭐냐? 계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요, 진리 자체를, 하나님 자체를, 하나님의 계, 하나님 외에, 그러니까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진리에 이를 수 있다, 없다? 없다. 오직 하나님이 따라합시다. 밝혀주셔야만, 나타내셔야만, 보이셔야만 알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과거의 믿음의 선진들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하지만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당신을 밝히 보여주시고 당신에 대하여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생각해서, 내가 연구해서, 내가 노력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거야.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 자체는 어떤 분이냐면 당신을 이렇게 세상 말로 이렇게 열어서 까발려서 보여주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용어를 자주 쓰는 거예요. 한번 크게 따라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계시, 은혜 열어서 보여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구원받게 된 거예요. 우리가 계속 아브라함 통해서 이야기했잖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에게 손을 내민 게 아니에요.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손 내밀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선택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선택해 주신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 당신을 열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또한 구원받은 이 은혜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계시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의 바탕을 이루는 하나님의 계시는 두 종류가 있대요. 한번 따라해요. 일반 계시, 특별 계시. 일반 계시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연현상을 통하여 인간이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자연현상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캐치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주의 광활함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네. 천둥번개 치는 거 보면서 하나님 무서우신 분인 것 같네. 이십사 시간의 하루를 통하여 지구가 정확하게 자전하는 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 이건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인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주기로 하여 태양 한 바퀴를 지구 이렇게 뺑글뺑글 돌잖아요. 신기한 거야. 아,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네. 우주에 광활하게 펼쳐져 있는 우주, 그 별을 보면서요. 별이 몇억 개인가를 모르잖아요, 지금. 관측이 안 되잖아요. 인간의 망원경으로, 이, 이 망원경으로 관찰할 수 있는 별의 길이가 아직도 제한적이잖아요. 어디까지가 우주인지 우리는 모르잖아. 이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네. 사시사철마다 정확하게 바뀌는 계절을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네. 잘 봐요. 바다가 육지 위로 넘어와요, 안 넘어와요? 안 넘어와요. 근데 전도서에 나오더라고. 하나님이 따라합시다. 경계선을 지으셨다. 그래서 절대 바다가 육지 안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이걸 통해서 어, 하나님 살아계시네. 어, 자연의 섭리, 자연의 이치, 자연에 돌아가는 걸 통해서 아, 하나님이 아, 진짜 계신 분인 것 같구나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잘 들어요. 일반 계시를, 이런 자연현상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반 계시에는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 계시를 통해서 어떤 한계가 있냐면 신의 외적인 능력, 하나님의 위력, 하나님의 보여줌, 하나님의 힘 정도밖에 우리가 알, 하나님, 그러니까 나타내 보여지는 것 외에는 하나님을 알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계시를 통해서는요, 외적으로 보여지고 외적으로 드러나는 신의 능력 외에 그 이상의 것들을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일반 계시를 통해서는, 자연현상을 통해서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내적인 능력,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생각, 이런 것들은 모른다는 거지. 하나님의 생각은 자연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의중은, 하나님의 의지는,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경륜은 알 길이 없다는 거예요. 반면에 일반 계시가 또 뭐가 있다고 했죠? 특별 계시. 이 특별 계시가 뭐냐면 성경이야. 성경 육십육 권은요, 계시 덩어리야. 여러분들에게 나타내 보여주고자 하는 계시 덩어리야. 특별히 특별 계시가 성경이고 성경의 특별 계시인데 성경 안에는요, 하나님의 속마음이 나와. 하나님의 속 생각, 하나님의 속마음, 하나님의 성품을 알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 성품을 알아, 의도를 알아, 계획을 알아, 섭리를 알아. 그래서 우리는 특별 계시를 통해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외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내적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중간중간에 캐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절대 중요한 것이요, 이해가 안 돼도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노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마음을 가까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면은요, 많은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성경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준비하시는 하나님. 아멘 합시다. 준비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세요. 이게 성경에 나온다니까. 여호와 이레라고. 야, 앞으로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너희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준비하신대. 하나님이 예비하신대. 하나님이 공급을 하신대. 이 하나님을 성경을 읽어야 나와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근데 천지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 사랑이라고 하는 것까지는 느끼는 분들도 있지 못 느끼는 분들이 훨씬 많아. 근데 성경은 특별 계시인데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아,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이시구나. 나를 위하여 당신 아들까지 내보내주시는, 아들까지 죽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구나. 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뭐 알, 무엇을 알 수가 있냐면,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한번 따라 합시다. 성도에게 가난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물론 일시적으로 연단과 훈련의 차원에서 가난과 광야 생활과 고통 가운데 밀어넣을 수 있지만 그 시간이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 성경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꾸어줄지언정 꾸임받지 않게 하시고, 여러분 꾸어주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빌려달라고 하는 인생이 아니라 빌려주는 인생인 거야. 이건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인자와 자비가 많으시되 한이 없으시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인자, 인자, 인, 인애하신 구세주요. 우리가 유명한 찬양 있잖아. 인애하신 구세주여, 인애하신 구세주. 사랑과 자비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것은 성경을 읽어야 알아요. 근데 안 것을 넘어서서 따라합시다. 성령이 말씀으로 내게 조명하신다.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사랑의 하나님이 내 안에 확 박히는 거예요. 걱정, 근심, 염려로 충만해서 교회에 왔는데 하나님 말씀이 말씀을 통하여 성령이 내 영혼을 정확하게 보여주시는 거야. 비춰주시는 거야. 조명해 주시는 거야. 그 말씀이 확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그 말씀이 뇌리에도 새겨지고 심비에도 새겨지고 삶에도 새겨지면서 삶의 자리에서 그 말씀이 현실화되는 것을 보면서 따라합시다. 흔들리지 않아. 흔들릴 것 같은 안 흔들리는 거야. 무엇이 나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나를 붙잡아 주는 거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곧 말씀인데, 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 주시는 거 있죠. 기도할 때 하나님 여러 가지 성품들이 생각나는 거 있죠. 참 신기한 게 한번 따라해요. 내가 읽는 만큼, 내가 아는 만큼 알게 하신다. 아는 만큼, 읽는 만큼, 듣는 만큼 하나님이 내가 이런 하나님이다. 이런 하나님으로 내가 앞으로 역사할 거다. 내가 너 이런 하나님을 앞으로 내, 너, 내가 너희들의 인생을 책임질 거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옆 사람을 축복해요. 쉬운 성경이라도 읽어. 시작. 어, 읽어. 어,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탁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듣, 읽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성경 한 장만 읽으면 바로 잠이 옵니다. 듣기라도 하세요. 그리고 성경을 틀어놓고 자. 아멘 하세요. 아멘이시죠? 틀어놓고라도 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신다니까. 야, 네가 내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구나. 하나님 은혜를 베푸신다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요, 성경을 읽자는 건데, 가까이 하자는 건데, 이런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에게 감흥이 없다면 성경을 알려는 의지가 없는 거야. 하나님을 알려는 의지가 진짜 없는 거야. 어떻게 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일 수 있어. 우리 미영 집사님 관심 많으시죠? 예, 그래서 신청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안 하려고 하는 거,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에 관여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삶에 관여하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성가셔. 하나님 내 인생에 관여하는 게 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게 많어, 성경은. 근데 거기에 자유를 누리기 시작하면은 하나님이 내 인생에 관여하지 않는 게 더 불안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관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눈밖에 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에 관여하게 하셔야 돼. 내 인생을 살피게 하셔야 돼. 내 인생을 보살피게 하셔야 돼. 내 인생을 하나님이 챙기게 하셔야 한다고. 그러려면 내 인생에 최소한 제스처가 필요하잖아. 설교를 듣고 성경을 듣고 성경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네가 나를 알려고 하는구나. 내가 나에 대해서 알려줄게. 내가 너에게 말씀할게. 내가 너희들을 이끌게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말씀을 많이 가까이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